안녕하세요. 학림논술의 손봉우입니다. 이 영상은 제 강좌 소개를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아, 제 강좌를 소개하게 되면 어, 우선 제가 어떤 강사고 그리고 어떤 강의를 하는지 부모님께 알려드리는 게 예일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피피티를 좀 보면서 어떤 강좌가 개설이 되고 그리고 제가 어떤 강사고 그리고 어떤 수업들을 진행하는지 간략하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어, 반은 논술 일 등급 A반, 그 다음에 B반 이렇게 두 반이 개설이 되고요. 그리고 A반은 일월 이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 개설이 되고 B반은 일월 칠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 개설이 됩니다. 좀 더 높은 학교, 괜찮은 학교 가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는 친구들은 좀 많이 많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합격률을 높이는 강의를 지향하고 그리고 학교가 찾는 강사입니다. 학교 출강은 아마 제가 학림논술에서 가장 많은 강사인데요. 뭐 학교들이 일일이 다 이렇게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음, 뭐 H여고 그리고 뭐 D여고 뭐 D고 S고 그리고 뭐 현재는 이제 Y여고 출강 중인데, 이렇게 학교에서 저를 그래도 좀 찾아주는 이유는 뭐 논술 강의로서 어느 정도 조금 검증받고 인정받아서 학교에서 저를 찾아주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요. 그리고 학림논술 입문 대표 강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고대 독문과를 나왔습니다. 어, 다음 화면은 입시 실적인데요. 저에게 이제 합격 수기를 보내준 친구들 중에 좀 일부만 제가 정리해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음, 보시면 알겠지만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 비고란에 쓰여진 수치가 경쟁률인데요. 어마어마하죠. 음. 그래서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천하제일 논술 경연대회 뭐 이제 이런 어떤 타이틀이 붙을 만큼 논술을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붙을 수 있는 대학들인데, 어, 한양대학교 합격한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고 뭐 성대, 이대, 뭐 서강대, 이화여대, 동국대 등 뭐 두 개에서 이제 세 개 정도 학교를 중복 합격한 친구들도 꽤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학은 일종, 일, 뭐 일명 이제 수포자라고 부르는데 수학은 좀 버렸지만 나머지 과목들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논술을 정말 악바리같이 해서 뭐 서강대학교를 들어갔던 친구도 좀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뭐 이제 이대나 중대 뭐 논술 장학생들도 있었고요. 자, 다음은 음, 제 강의 내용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아, 우선 첫째, 저는 음, 대학의 채점 기준을 지향하는 수업을 합니다. 사실 제가 논술을 가르치고 첨삭을 하고 애들 점수를 매기지만, 점수를 매기는 건 실제 점수를 매기고 학생들을 선발하는 건 대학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뭐 고대나 중앙대, 성균관대학교에서 뭐 요약하는 방법론과 관련돼서 이런 자료들을 만들어서 공개를 하고 있는데, 아, 이런 대학에서 발표한 객관적인 채점 기준에 근거해서 논술을 가르친다. 그리고 그런 객관적인 채점 기준들이 명확하게 애들한테 전달이 되지 않을 때 이것들을 좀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전달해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아, 그런 사람이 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 채점 기준을 준수하는 강의를 한다. 이렇게 조금 알아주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대학교의 논술을 출제하는 대학들의 논술 문제 유형들을 이렇게 묶어보면 크게 여섯 개로 묶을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이제 제가 화면에는 연대에서 건대만 말씀을 드리지만 나머지 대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그 여섯 개가 이제 어떻게 묶이느냐. 아, 보시면은 크게 이제 비교, 그리고 설명, 평가, 자료에서, 그 다음에 요약 분류, 그리고 자기견해. 네, 이렇게 인문 논술의 경우에는 여섯 개 유형으로 모두 묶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섯 개 유형에 맞는 답안 작성법이나 그 다음에 독해, 그리고 어, 논리 구조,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정복해 나간다면 모든 대학교의 논술 문제를 풀 수 있는 힘들을 어느 정도 갖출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어, 저는 이 여섯 개 타입의 논술 유형에 맞는 어, 독해, 답안 접근법, 답안의 어떤 구조들을 수업 시간에 전달하고 강의하는 그런 수업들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들의 표현력 향상을 위해서 이따금 십 점말 풀이 퀴즈를 진행을 하는데요. 아, 제가 뭐 자체 제작했고요. 아, 대학 측의 그 논술 평가 기준을 보게 되면 표현력이 있는데, 이 표현력은 기본적으로 문장력에서 나오고, 문장을 예쁘게 쓰려면 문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실 어휘가 뒷받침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어휘력과 그다음에 어떤 아, 개념어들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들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자체 제작한 십 잔말 풀이 퀴즈들을 어, 이따금 수업 시간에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두 번, 세 번 정도 수업을 할 때 한 번 정도 십 분 정도 시간을 내서 어, 이렇게 표현력 향상을 위한 십 잔말 풀이 퀴즈들을 해요. 그래서 어휘력과 표현력을 향상하기 위한 수업도 진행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논리를 도식화해서 학생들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주는 수업들을 지향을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제가 수업 시간에 판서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문제 유형에 맞춰서 각 단락별로 답안들을 어떤 식으로 구성해야 되는지 이제 그 키워드들과 그다음에 핵심 내용들을 간략하게 이렇게 도식화해 가지고서 아이들한테 전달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각적으로 아이들에게 그 논리적인 흐름이나 구조들을 명확하게 조금 보여줘야 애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빨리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논리를 도식화시켜서 시각적으로 명확하게 보여주는 수업들을 지향을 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학생들의 어떤 논술 성적들을 제가 첨삭을 하면서 조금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스쿨링이라는 앱으로 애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점수를 매깁니다. 이렇게 점수를 매기는 목적은 아, 당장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강점과 그 다음에 개선해야 될 점들을 알아보기 위한 용도도 있겠지만, 아, 무엇보다도 나중에 학생들이 이런 어떤 성적들이 누적이 되면 그 누적된 데이터베이스들을 가지고서 어, 어떤 대학교들을 지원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이 학생의 어떤 강점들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런 대학들을 선별하는 어떤 하나의 수단으로 아, 이 점수들을 좀 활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객관적인 성적 관리를 하고요. 자, 얼추 제 그 수업 방식과 관련돼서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좀 전달을 드렸는데, 저도 이번에 그 강의 소개 영상을 좀 제작하면서 제가 어떤 강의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를 좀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겨보는 아, 시간이 됐었습니다. 음, 이 마지막 화면은 이제 그 제가 앞, 앞에 이제 띄워드린 제 강의 개강 안내와 관련돼서 조금 이제 강조하기 위해 다시 한번 시간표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요. 예. 논술 일 등급 A반, 그다음에 B반, 이 개강 일자 확인 한번 하시고, 그리고 문의는 여기 학림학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음, 사탑의 왜 이정 선생님 있잖아요. 대중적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떤 연예인 기질도 갖고 계시는 그런 선생님. 아, 사실 저는 그런 어떤 연예인 기질하고는 좀 거리가 많이 멉니다. 아, 하지만 부모님께서 애들을 조금 맡겨주신다면, 아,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어떤 책임감을 갖고 애들이 가능하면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를 논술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도록 할게요. 예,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